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선생님, 뱀띠 여자분들 이번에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요.
응? 음, 음.
뱀띠 여자분들 최고의 장점이 있다면 뭘까요?
최고의 장점, 애교가 많다.
오, 애교가 많아요?
음, 음.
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애교가 많으면서 이해력도 많고.
이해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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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신부감이지.
음, 오, 최고의 신부감인데요. 음, 그러면 지금까지 나왔던 자축인묘 진사잖아요.
네.
이분들 중에 제일 괜찮은 여자가 있다면? 띠가?
제일 쥐띠?
쥐띠?
음.
선생님 쥐띠죠?
아니요?
<laughs> 선생님 쥐띠죠?
<laughs> 아닐걸요?
<laughs> 선생님 쥐띠잖아요.
<laughs> 아닌데.
<laughs> 그럼 뱀띠예요?
네, 뱀띠 아니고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여자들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고, 아까 그러니까 여자 토끼띠가 제일 낫겠지?
아, 토끼띠, 지고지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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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뱀띠 여자분들도 매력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단점은 뭐예요?
뱀띠 여자분들의 단점이 딱 한 가지가 있기는 했어.
뭐야?
뭐냐? 이렇게 확실하게 뭔가를 딱 끊어내질 못해. 약간의 우유부단이 있단 말이지.
음, 우유부단하다.
음, 남자하고는 조금 틀려요. 음, 음, 음.
음,
음? 뱀띠의 성향은 여자분들은 그렇고요. 뱀띠 여자분들 대부분이 음, 모델, 음흠.
모델,
그 다음에 어, 의료계통 쪽으로 음, 뭔가를 하시면 잘 맞고요.
의류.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왜, 왜 우리가 뱀띠 그런 꽃뱀 많이 생각하잖아.
그쵸.
꽃뱀. 근데 뱀띠 여자분들 예쁜 여자분들도 아주 많단 말이야. 응?
음,
근데 뱀띠라고 꽃뱀이 아니고 이분들 남들이 봤을 때 되게 화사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그런 직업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럼 이분들도 도화살이 있나요?
당연히 있지. 음, 뱀띠 여자분들 있으시지.
아, 그럼 다른 타고난 살은 뭐예요?
다른 타고난 살은 이분들 도화가 많이 있어서 다른 살은 묻힌다고 봐야 돼.
음. 아, 도화가 아주 많구나.
음, 음, 음.
그럼 이분들 연예인해도 잘하겠어요.
그렇죠. 연예인은 하셔도 잘 하시고요. 인기가 좀 있으실 거예요. 어느 직업을 가지고 계시든지 간에.
음,
근데 이 뱀띠 분들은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직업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아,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직업.
음, 그러니까 영업을 하신다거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영업을 하신다거나 음, 서비스업 괜찮죠?
음, 서비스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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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분들 혹시, 어, 이분들한테 치명적인 매력이 있다면 애교 말고.
애교 말고 치명적인 매력?
네.
음, 뱀띠 분들은
외모?
외모? 성격 자체가 일단은 어떤 사람도 맞출 수 있으니까.
아, 어떤 사람도 맞출 수 있다?
음.
와, 되게 좋네요, 뱀띠.
음.
그러면 이분들 스킨십은 좋아한다고 뱀띠 남자의 편에서 말씀하셨고, 그러면 이분들 만날 때 제일 힘든 건 뭐예요?
음. 음. 아까 좋아한다고 얘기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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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사람의 성격을 많이 맞출 순 있지만 남자가 여, 내가 만난 남자친구가 이 여자분을 맞추기는 조금 까다롭지.
까다롭다.
음.
음,
왜냐면 뱀띠 뱀띠가 만나면 둘 다 너무 깔끔을 떨어서.
그렇구나.
음.
그러면 선생님, 뱀띠 여자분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음. 뱀띠 여자분들을 만나시는 여러분들, 뱀띠 여자분 깔-, 아주 깔끔하고요. 또, 음, 여러 사람의 성격을 맞출 수는 있지만 그만큼 이분의 성격도 자주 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싫증을 조금 금방 느낀다고 봐야 되겠지?
음, 그렇구나.
음, 음.
전 오늘부터 뱀띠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게 하십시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